삼월 새학기가 시작된 지 이제 꼭 한 달이 되었어요.
그동안 아이도 부모님도 잘 적응하셨나요? 새학기 준비물은 모두 잘 싸서 보내셨는지요? 학기가 시작하면서 준비해야 할 학용품이나 생활 물품들은 열심히 준비해서 다 보내셨을 텐데요. 정작 체크하지 못했던 학기 중에 꼭 필요한 준비물 어떤 건지 지금 바로 알아볼게요. 새학기가 시작되면서 블로그에 교과서 구입 포스팅에 유독 유입이 많아지더라고요. 입학 개학 전엔 몰랐던 준비물, 교과서와 참고서. 새학기 준비물 중에 필수라고 할 수 있는 교과서 구입 방법. 오늘 한번 알아볼게요. 새학기가 되면 학교에서 나누어주는 교과서 외에 여분 교과서를 구입해서 가정에 비치해두는 분들이 많으시죠? 혹시 준비 안 하셨다면 어서 서둘러서 준비해두세요. 우리 어릴 때처럼 책가방에 책을 다 싸가지고 다니는 시절이 아니라 아이들 개인 사물함이나 책상에 교과서를 두고 빈 가방만 덜렁덜렁 가지고 다니는 시대니까요. 학기 말에 너덜너덜해진 교과서 그마저도 학교에서 폐지로 수거해가면 구경해보기도 힘든 게 요즘 학교 교과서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아이들 학기 초에 전과목까지는 아니지만 꼭 국어, 수학, 과학, 사회 정도는 따로 구입해서 집에서 진도 확인도 하고 또 혹시 학기 중에 학교에서 교과서를 홀라당 분실해버리면 대체해서 보낼 용도로 한 권씩 따로 구비해두곤 했어요. 중학생이 되어서는 수학이나 영어는 문제풀이 위주로 따로 준비를 하니 여분 교과서만 준비하고 국어나 과학사회 등은 학교 출판사에 맞는 자습서로 준비해 주었고요. 남자아이라 그런지 해마다 꼭 한 번씩은 교과서를 잃어버리곤 했는데 올해에는 제발 추가 구입 없이 무사히 지나가기를 바라봅니다. 몇 해 전까지만 해도 초등학교 교과서는 학교마다 모두 같은 출판사 교재였어서 구입하기가 편했는데요. 이제는 학교별로 검정교과서는 출판사가 달라져서 먼저 내 아이가 다니는 학교의 검정 교과서가 무엇인지 확인부터 해보셔야 해요. 각 학교별로 학교 홈페이지에 게시되어 있거나 학기 초에 공지해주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우리 아이 학교의 교과서 출판사를 확인한 뒤에 한국검인정교과서 쇼핑몰에 가시면 학년별로 원하는 교과서를 구입할 수 있어요. 기간에 따라 검인정교과서 쇼핑몰에서 구입할 수 없는 시기도 있더라고요. 이럴 때는 각 출판사 쇼핑몰로 가셔서 구입하시면 되는데 이게 좀 번거롭더라고요. 출판사별로 배송비도 따로 받지. 또 출판사별 온라인 쇼핑몰에서도 교과서 전용몰과 문제집 판매몰을 구별하는 게 영 번거롭더라고요.
그래서 가능하면 학기 초에 한국검 인정교과서 쇼핑몰에서 판매하는 시기에 필요한 교과서는 한 번에 구입해 두는 걸 추천해요. 물론 전과목 교과서를 모두 구입해 둘 필요는 없어요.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과목 위주로 현명하게 선택해서 쇼핑해 보세요.